네, 저희가 시상을 하기 전에 꼭 들어야 될 게 있지요. 노원호 심사위원장님 모시고 우리 어린이들의 오늘 낭송이 어땠는지 심사평을 듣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장시간 동안 너무 큰 수고 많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대회에 참가한 어린이 여러분 정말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그동안 동시를 외우고 낭송을 하려고 하는 그 노력이 오늘 역력히 보였습니다. 지난해보다도 올해 참가한 여러분들이 훨씬 더 잘한 것 같아요. 목소리도 그렇고 좀 더 자연스럽고 이백십육 팀 신청한 예, 가운데 예선을 거쳐서 오늘 서른세 팀이 오늘 낭송을 했습니다. 오늘 너무 잘했기 때문에 상은 전부 다 줍니다. 그러나 <laughs> 상의 대상, 금상, 은상, 동상은 인원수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까 심사위원 일곱 분이 세심하게 심사를 해가지고 합계를 내서 등위를 정한 겁니다. 여러분들 아래상을 받았다고 해서 너무 수습하게 생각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시, 시낭송은 소리의 예술이라고 해요. 어린이 여러분들은 소리의 예술이 뭐냐? 목소리로 내 말로 하는 예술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오늘 여러분들이 하는 걸 보니까 몇몇 사람은 구연 동화인지 동화를 구연하는 건지 시낭송을 하는 건지 구별을 할 수 없는 그런 어린이들도 간혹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시낭송은 그게 아니거든요. 내가 시에 담고 있는 감정이나 내용을 내가 받아들여서 그걸 내가 말로서 소리로서 나타내는 겁니다. 근데 내가 그 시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을, 분위기를 그대로 나타내지 못하고 좀 부자연스럽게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죠. 아까 심사부위원장님이 심사 기준을 말씀드릴 때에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첫째는 시를 바르게 잊어버리지 않고 낭송을 하느냐, 그 다음에 작가 이름을 제대로 얘기하는가 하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몇몇 어린이 놔두고 작가 이름을 윤보영 이렇게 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그죠? 그게 자연스러운지 아니면 윤보영 이렇게 한 자연스러운지, 그거는 내 나름대로 충분히 읽고 이 시에 맞는 분위기에 맞도록 해야 될 겁니다. 그죠? 어떻게 보면 듣는 사람은 윤보영 하니까 조금 어색한 이런 느낌이 나요. 시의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절도. 그 다음에는 그 시를 선택을 해가지고 그 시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해야 되는데, 시의 선택은 여러분들이 비교적 잘했습니다. 보니까 부모님이 이 시를 낭송해라, 선생님이 이 시를 낭송해라 하는 것보다는 내가 여러 시를 충분히 읽고 내가 좋아하는 시, 내가 표현을 할 수 있는 시, 그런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마 더 좋겠죠. 그러나 그러지 못하고 그냥 외워만 가지고 나타내려고 하니까 조금 부자연스러운 그런 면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기준은 아마 내 목소리의 장단점, 그 다음에 높낮이 뭐 이런 것을 해야 되는데 대부분 장단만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장단만. 얼마나 자연스럽게 나타내는가. 우리는 어린이들이잖아요. 어른들이 하는 동시 낭송처럼 그렇게 억지로 잘 나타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보다는 내가 그 시에 빠져들어서 아우, 이게 바로 내구나, 이 속에 있는 주인공이 나구나 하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나타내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마 오늘 여러분들이 다 잘하는데 그런 것만 몇 가지 조금 앞으로 조심을 해서 한다면은 아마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시 한 편을 읽는 사람의 가슴에는 꽃 한 송이가 피어난다고 했거든요. 아마 여러분들은 시 낭송을 하기 위해서 수십 번, 수백 번을 아마 읽고 또 낭송하고 했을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가슴에는 아마 수만 송이의 꽃이 앞으로 피어나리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시 낭송 대회 때문에 시를 외우고 할 것이 아니고 평소에 여러분들이 시를 읽고 좋은 시가 있으면 외우고 또 써가지고 책상 머리에 붙여놓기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시가 내 가슴으로 들어와 가지고 그게 예쁜 꽃으로 아마 피어날 겁니다. 여러분 앞으로 동시를 많이 사랑하고 앞으로 자주자주 외우고 낭송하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